전국 아파트값이 25주째 연속 하락세가 이어지다가 32주째까지 올랐습니다. 그런데 33주째 보합으로 전환한 뒤에 지금 3주 연속 주택가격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요, 서울 지역과 수도권 지역은 상승폭이 축소되었고요. 경기 지역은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이 지난해 12월 첫째 주에 하락세로 접어든 지 37주째 오르며 상승폭이 축소가 되었습니다. 한편 신축 입주 물량 부족 등 이유로 좀처럼 꺾이지 않고 있는 서울 아파트 전세값은 이번 주에도 0.02% 오르며 82주째 상승폭이 축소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현재 주택시장은 완전히 거래가 급감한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래가 중단되는 상태로 이어지는 지역까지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울의 매도 물량은 9만 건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동산 시장의 집값은 붕괴하기 시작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으로서는 한국의 부동산은 돌파구가 없다고 보시면 바람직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우리나라 지금 부동산 시장도 완전히 한계 시장에 육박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부동산 시장은 침체기가 있고 하락기가 있고 회복기가 있고 상승기가 있기 마련인데요. 침체기를 거쳐서 이제는 하락기로 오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회복기를 거쳐서 계속 상승 무드를 탔는데요. 역시 이제 지금은 침체기에 이르렀고 앞으로 계속 하락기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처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하루빨리 처분하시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이유는 내년 하반기에는 부동산 가격이 최저점으로 치닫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부동산 구입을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내년으로 미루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주택가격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이 2024년 12월 1주입니다. 12월 2일 기준이 되겠는데요. 매매가격은 0.02% 하락하고 전세가격은 0.02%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마이너스 0.02% 하락했습니다. 전국 주간아파트 매매가격은 지난주에도 역시 0.02로 하락폭이 유지가 되었고요. 수도권은 지난주 0.01에서 이번 주도 0.01, 서울은 지난주 0.04에서 0.04 상승폭이 유지되었죠. 즉 서울 지역과 수도권은 상승폭이 유지되었습니다. 지방은 지난주 마이너스 0.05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0.04 하락폭이 축소되었고요. 5대 광역시는 지난주 마이너스 0.06, 이번 주에도 마이너스 0.06, 세종도 지난주 마이너스 0.09, 이번 주 마이너스 0.09, 8개도 지난주 마이너스 0.04, 이번 주는 마이너스 0.02가 되었습니다. 시도별로 살펴보니까요. 충북 지역은 0.01 상승, 경기는 0.00, 충남 0.00 보합, 대구 마이너스 0.12 하락, 경북 마이너스 0.06, 부산 마이너스 0.06, 제주 마이너스 0.05, 전북 마이너스 0.05, 인천 마이너스 0.04, 울산 마이너스 0.03은 하락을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서울과 수도권 일부 지역에서는 상승폭이 축소되고 상승폭이 유지되고 있지만 대부분 지방에서는 하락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은 지난주도 0.04, 이번 주도 0.04로 상승폭이 유지되었는데요. 재건축, 신축 단지를 중심으로 국지적으로 상승 거래가 포착되나, 그렇죠. 지금 서울의 재건축 아파트 단지가 상승 거래가 포착되고 있는데 지금 사는 사람들은 상당히 위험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대출 규제 등에 따른 매수 관망 심리로 거래가 소강 상태를 보이는 단지가 혼재하는 등 지금 서울에도 거래가 없다는 겁니다. 시장 상황 혼조세를 보이며 지난주 상승폭을 유지했습니다. 강북 14개구입니다. 0.03% 올랐네요. 종로구 0.07은 무학동과 숭인동 중소형 단지 위주로, 중구 0.06%는 신당동과 황학동 위주로, 광진구 0.06은 광장동과 자양동 위주로, 마포구 0.06은 공덕동과 창천동 역세권 단지 위주로, 용산구 0.05는 이촌동과 한남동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강남 11개구입니다. 0.04% 올랐네요. 강남구 0.12는 개포동과 논현동 재건축 추진 단지 위주로, 역시 개포동과 논현동에도 재건축 단지에서만 올랐습니다. 양천구 0.05는 목동과 신정동 위주로, 영등포구 0.05는 신길동, 여의도동 역시 큰 단지 위주로, 서초구 0.04는 서초동, 잠원동 주요 단지 위주로 상승이 되었습니다. 역시 강북이든 강남이든 서울에서 재건축 단지만 지금 오르고 있고요. 그리고 일부 큰 단지에서 거래가 발생할 수 있는데 작은 단지는 거의 거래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천입니다. 지난주 마이너스 0.03, 이번 주 마이너스 0.04. 중구 많이 떨어졌네요. 마이너스 0.12는 운서동과 중산동 위주로, 남동구 만수동과 서창동 구축 위주로, 계양구 마이너스 0.05는 작전동과 병방동 위주로, 미추홀구 마이너스 0.05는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학익동과 용현동 위주로, 부평구 마이너스 0.02는 부평동과 부개동, 산곡동 위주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경기 지역은 지난주 0.00, 이번 주도 0.00으로 보합세를 유지했습니다. 김포시 마이너스 0.09 하락했습니다. 풍무동, 장기동 위주로, 안성시 마이너스 0.09는 당왕동과 공도읍 위주로, 이천시 마이너스 0.08, 미분양 물량 영향이 지속되면서 증포동과 부발읍 위주로 하락했으나 성남 중원구는 0.15% 올랐습니다. 상대원동, 하대원동 주요 단지 위주로, 안양 만안구 0.13% 올랐는데요. 정주 여건이 양호한 성수동과 안양동 위주로, 과천시 0.09는 부림동과 원문동 위주로 상승하는 지역이 생겼고요. 단지별 혼조세를 보이며 경기지역 전체가 보합으로 유지가 되었습니다. 대구 계속 떨어지고 있죠. 이번 주에도 마이너스 0.12% 하락했습니다. 달성구 마이너스 0.19는 다사읍과 화원읍 대단지 위주로, 달서구 마이너스 0.15는 월성동과 용산동 준신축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서구 마이너스 0.15는 평리동과 내당동 위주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부산은 마이너스 0.06, 이번 주도 마이너스 0.06, 해운대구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0.13 하락했습니다. 좌동과 중동과 우동 구축 위주로, 사상구 마이너스 0.11은 주례동과 엄궁동 중대형 규모 위주로, 부산 진구 마이너스 0.09는 당감동과 범천동 대단지 위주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세종입니다. 마이너스 0.09, 이번 주도 마이너스 0.09인데 매물 적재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예, 매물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고운동, 종촌동, 소담동 위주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경북입니다. 지난주 마이너스 0.06, 이번 주도 마이너스 0.06, 안동시 마이너스 0.16, 용상동과 옥동, 소형 규모 위주로, 칠곡군 마이너스 0.12는 북삼읍과 석적읍 위주로 하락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인구가 유입되는 지역은요, 가격이 좀 소폭 보합세라든가 상승이 뭐 이루어지는 지역도 있는데 인구가 유출되는 지역입니다. 지금 전국적으로 인구가 유출되는 지역이 많습니다. 심지어 수도권 지역에도 인구가 유출되는 거 있죠. 뭐 구리시라든가, 안산시라든가, 또 안양시, 뭐 이런 지역에서 인구가 유출되는데요. 바로 뭐냐, 일자리가 없다는 겁니다. 도시가 노후화되거나 또 제조 공장이 폐쇄되는 경우입니다. 제조업체가 없어지는 경우, 또 일자리가 사라지는 그런 지역은 인구가 유출 지역으로서 집값이 계속 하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집값이라는 것이 초고령사에 진입했고요. 저출산 문제. 지금 뭐 전국 지난해만 해도 합계 출산율이 0.7명대로 떨어졌잖아요. 아마 올해는 0.6명대로 떨어질 겁니다. 서울 지역은 지금 합계 출산율이 0.54까지 떨어졌거든요. 지금 앞으로 인구가 급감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택가격도 크나큰 변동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지금은 금리 불확실성으로 부동산 침체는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입장에서 무리하게 대출까지 받아서 집을 산다는 것은 그거는 엄청난 경제적인 손실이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꼭 주거 목적으로 사야 될 상황에 처해 있는 경우는 뭐 어쩔 수 없이 사야 되겠죠. 늘 주택가격은 올라가고 떨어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1세대 1주택자가 꼭 주거 목적으로 사야 된다면 어쩔 수가 없지만 아무래도 내년도 하반기 정도의 매수 타이밍을 잡아보는 것도 적절한 방법이라고 보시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